안녕. 인사. 안녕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
어떤 포즈로 할까요? 빨리 말해봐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Hi. <laughs> Introduce yourself.
Hi guys.
Hi guys. 그러고 이러지 않았다.
그리고 끝났다.
<laughs> 자,
That's it? Oh my god.
약간 한국말에 뭐가 있나 있나요? 뭐 구호 같은 거 없나?
화이팅!
의지한 구호.
거기가 브이로그급인데.
아, 지금 영상 아직도 찍고 있는 거예요?
계속 찍고 있습니다.
어, 몰랐네. 아, 우리 빨리 까르르 와야 돼. 거기 지금 켜져 있어요? 저 어제는 안 켜져 있었어요.
하나, 둘, 셋, 치즈. 동영상입니다.
<laughs> 좋은데 나 이런 거 잘.
아, 여기서 한 바퀴 돌 수도 없고. 아. 자, 다른 데로 가봅시다. <laughs> 자, 오늘의 컨텐츠는
동행 소개.
자기소개를.
한번 봐도 될까요?
아, 네. 가봅시다. 마그넷을 보러 갑니다.
네, 저
근데 여기 안 비싸나? 하벨 시장이 더 싸지 않아?
네, 여기 좌석이 많네요.
어, 여기 훨씬 싸다.
조명 맛집을 찾아서
갑니다.
갑니다. 조명 맛집 여기 number one.
Number one.
여기 number two. 어, 이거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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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뭐야?
어, 여기 따다다다.
불 뭐야? 조명 소리. 짜잔.
여기?
아, 너무 웃겨. 나 마그넷 찾으러 갑니다, 지금. 여기 열심히 마그넷을 찾고 있습니다.
술톤이다, 술톤.
어, 그니까. 아, 여기 일로 와야지.
어, 여기.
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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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. 아, 너무 웃겨, 진짜 웃겨. 돈이 없답니다, 지금. <laughs> 갑시다. 브이로그 어게인. <laughs> 자, 어디 가는지 빨리 말씀해주세요.
수빈이어요.
네? 마켓 가볼까요? <laughs> 네.
타타타.
거기 한번 가봅시다. 와, 오늘 따뜻하다.
아, 야, 여기.
자, 이제 우리끼리 놀면 됩니다. 짠! 어, 롯데월드 같다. 어, 자이로. <laughs> 자이로트로트 하는 <laughs> 자, 갑시다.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. 여기가 어딘지.
여기는 다른 여기는 성종 네폼. 강아지를 만지면 행운을
강아지를 만지면 행운이 온대요.
저기 옆 강아지.
거기밖에 안 나, 이거.
쌈쌈. <laughs> 언니는 빨리 술을 먹고 싶어 합니다.
물을 두고 가셨네요.
<laughs>